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본 적 있으신가요? 나는 왜 좋아하는 사람 앞에만 서면 긴장될까? 마음을 표현하고 싶은데 상대가 나를 친구 이상으로는 보지 않는 것 같아. 저는 늘 착하게 잘해주는데 정작 사귀는 건 다른 여자랑 사귀더라고요. 좋아하는 사람 앞에서 매력적으로 다가가고 싶지만 결국 그냥 좋은 사람, 편한 친구로만 남진 않으신가요? 그러다 보면 시간만 흘러가고 마음만 소모되고 스스로 자존감이 무너질 수도 있습니다. 이미 그러고 계실 수도 있어요. 내가 매력이 없나? 별론가? 피부가? 몸매가? 외모가? 외모도 중요하죠. 하지만 외모가 사람의 호감을 사는데 백 퍼센트 중요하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오늘은 호감녀가 되는 구체적인 행동 세 가지와 그 행동을 본 남자의 심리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 차이를 알게 되는 순간 여러분들 더 이상 혼자 애쓰는 연애를 하지 않으실 거예요. 상대가 먼저 다가오고 싶어하는 호감녀가 될 겁니다. 호감녀가 되는 세 가지 방법. 첫 번째, 밝게 잘 웃어주세요. 여기서 중요한 건 억지 웃음이나 예의상 짓는 미소가 아니에요. 상대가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밝고 자연스러운 웃음입니다. 제가 사적인 자리에서 이십 대, 사십 대 남성들을 만나면 공통적으로 하는 이야기가 있어요. 잘 웃어주니까 너무 좋더라. 그 사람 너무 호감이더라. 이렇게 말이에요. 한번 상황을 떠올려 보세요. 남자가 작은 농담을 했는데 여자가 아 그래요 하고 시큰둥하게 반응한다면 남자는 어떤 기분이 들까요? 아, 내가 괜히 얘기했나? 재미없나? 하면서 위축되게 되어 있어요. 반대로 그런 농담을 받았을 때 리액션 좋은 사람들 있잖아요. 와, 진짜 웃긴다. 너 진짜 센스 있다 하고 웃어준다면 남자는 순간적으로 기분이 좋아지고 내가 이 사람을 즐겁게 만들었구나 라는 만족감을 느낍니다. 남자의 심리는 단순해요. 내가 누군가를 웃게 했을 때 나는 괜찮은 사람이라는 확신을 얻게 돼요. 심리학에서는 이것을 긍정적 강화라고 부릅니다. 내 행동이 긍정적인 반응을 불러오면 그 행동을 반복하고 싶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나를 보며 웃어주는 그 여자와 더 함께하고 싶어진다는 거죠. 웃음은 단순한 표정이 아니에요. 너와 함께 있으면 즐겁다라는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이 사람은 나를 행복하게 해주는 사람, 말이 잘 통하는 사람이라고 인식하게 돼요. 결국 잘 웃는 여자는 자연스럽게 호감의 대상이 됩니다. 두 번째, 상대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세요. 호감녀가 되는 두 번째 방법은 상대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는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잘 듣기는 그냥 단순히 고개만 끄덕끄덕 하는 게 아니에요. 적극적으로 반응하는 경청입니다. 예를 들어 남자가 오늘 회사에서 팀장 때문에 진짜 힘들었어 라고 말했을 때, 그래서 너는 뭐라고 했어? 진짜 그거 짜증나겠다. 근데 넌 그래도 진짜 잘 버텼네 라고 말한다면 남자는 이런 기분이 들어요. 얘가 진짜 나한테 진심으로 관심 있구나. 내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은 이 사람밖에 없어 라고 느끼는 거죠. 이렇게 느끼는 순간 남자는 그 여자 앞에서 마음에 방어막을 내려놓습니다. 반대로 여자가 야, 그거 네가 잘못한 것 같은데? 라고 퉁명스럽게 대답한다면 남자는 점점 자기 얘기를 하지 않게 됩니다. 이건 사실 남자든 여자든 다 똑같은 거예요. 서운함 아시죠? 결국 정서적인 연결이 끊어지고 친밀함이 깊어질 기회도 사라져버리죠. 심리학적 관점에서 이를 자기개방이라고 합니다. 사람은 자신의 이야기를 진심으로 들어주고 공감해주는 상대에게 마음을 열고 더 강한 친밀감을 느끼게 되는 거예요. 즉, 이야기를 잘 들어주는 여자는 단순한 대화 상대가 아니라 남자에게 심리적 안전기지 같은 존재가 되는 겁니다. 남자에게 있어서 내 얘기를 잘 들어준다는 건 단순한 대화 기술이 아니에요. 그 여자가 자신을 존중하고 있다는 신호이자 나라는 사람을 중요한 존재로 받아들이고 있다는 확실한 증거가 돼요. 그래서 남자는 본능적으로 아, 이 여자 옆에 있고 싶다 라는 마음을 키우게 되는 겁니다. 여기서 조금 주의하자면 웃음과 공감 리액션은 너무 과하게 하지 마세요. 간혹 부담스러울 정도로 하시더라고요. 뭐든 과하면 안 좋은 거 아시죠? 세 번째, 여유를 보여주세요. 호감녀가 되는 세 번째 방법은 바로 여유를 보여주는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여유는 잘난 척하거나 무심한 척하는 게 아니라 만났을 때와 연락할 때 드러나는 자연스러운 모든 태도들을 말해요. 만났을 때 한번 떠올려 볼까요? 어떤 여자는 상대가 몇 분 늦기만 해도 아, 왜 이렇게 늦었어? 나 기다리게 해서 진짜 기분 나빠 라면서 짜증을 냅니다. 혹은 진짜 그냥 쭉 삐져있는 경우들이 많죠. 반대로 여유 있는 여자는 이렇게 말해요. 아, 괜찮아, 너도 책 보고 있었어? 이 말 속에는 단순히 화를 내지 않는 것이 아니라 나는 내 시간을 스스로 즐길 줄 아는 사람이다 라는 메시지가 담겨 있어요. 남자는 이런 여자를 보면 안정감을 느껴요. 연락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여자는 답장이 조금만 늦어도 아, 왜 답 안 해? 뭐 하는 거야? 에스엔에스는 하면서 왜 나한테 답장 안 해줘? 남자는 그 순간 통제받는 느낌을 받습니다. 통제 될까요? 아니요. 오히려 그걸 더 피하고 싶어 합니다. 반대로 여유 있는 여자는 남자의 이런 행동에 휘둘리지 않습니다. 감정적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상황을 그냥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면서 본인의 삶에 집중하는 모습들을 보여요. 아, 늦었네? 너 바빴구나? 나도 오늘 좀 정신없었어. 이렇게요. 남자는 이런 상대의 태도에 심리적 안정감을 느낍니다. 자기 삶을 조절할 수 있다는 확신이 있는 사람은 작은 일에 흔들리지 않아요. 이런 안정감이 결국 여유에서 나오고 이 여유가 곧 매력으로 연결되는 겁니다. 남자 입장에서 볼 때 늘 불안해하며 다그치는 여자보다 만났을 때 편안하고 연락할 때 여유 있는 여자가 훨씬 더 매력적인 거예요. 함께 있을 때 숨통이 트인다는 느낌을 주거든요. 그래서 여유 있는 태도를 보여주는 순간 남자는 오히려 더 잘 보이고 싶어지고 더 붙잡으려는 마음이 강해집니다. 정리해볼까요? 호감녀가 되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첫째, 잘 웃어주세요. 둘째, 상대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세요. 셋째, 여유를 보여주세요. 호감녀가 되는 결정적인 차이는 사실 여유로움입니다. 그리고 그 여유로움은 결국 자존감에서 나와요. 내가 스스로 가치 있다고 느끼고 내 삶을 즐길 줄 아는 힘. 연애를 잘하려면 단순히 기술을 배우는 것이 아니에요. 바로 자기 성장을 통해서 이런 사랑을 유지하는 사랑력을 키워야 합니다. 사랑력은 내가 원할 때 연애를 선택할 수 있는 기준, 감정 조절을 할 수 있는 힘, 그리고 균형 있게 사랑할 수 있는 자존감을 말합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이 더 이상 혼자 애쓰는 연애가 아니라 서로 존중하고 함께 성장하는 행복한 연애 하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행복한 연애를 진심으로 또 응원할게요. 그럼 다음에 봐요.